안녕하세요, 박카스입니다. 어, 오늘은 금천수로에 다시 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다리 쪽에서 낚시를 진행했다가 원래 여기까지 탐색을 하려고 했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못해서 아쉬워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제 예전 기억으로는 여기가 잘 나왔던 곳이라서 지금 이렇게 다시 하거든요. 과연 오늘도 잘 나올지 기대를 가지고 갑니다. 오. 자, 일단은 spinnerbait부터요. 캄베이츠 블라스트 토너먼트 버전 피엠에스입니다. 이분의 일 온스고요. 저쪽에 뭐가 노니까 저기부터 해보죠. 아, 막 때려요. 저거 눈불개, 아니 왜 눈불개란다. 강준치 같아요, 강준치. 막 때려요. 또 때리네. 이게 그거 어떻게 알아요? 막 그러잖아요. 이게 원래 얘가 돌면 도르르 하고 와야 되잖아요. 도르르 하고 오다가 둥 도르르 둥 도르르 둥 이래요. 이게 블레이드를 때리는 거거든요, 쟤네가. 에헤이, 저걸 일단 강준치는 있습니다. 강준치는 있고요. 저거 쟤네들이 있으면 배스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 여기, 여기 부분에 이렇게 돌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바닥에. 그 돌 박혀 있는 사이를 지나올 때 그 사이에서 입질이 좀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돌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spinnerbait 반응 안 합니다. 일단은 없습니다. 여기였나? 여기 있다. 와, 좌대 진짜 멋지게 깔아놨다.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좌대 앞에 있어요. 좌대 앞에.
아, 도망갔다. 야, 이씨. 별로 얘를 먹을 생각은 없는 것 같은데, 쟤 먹을 생각이 별로 없어요 지금. 근데 뭐가 오니까 그냥 입을 갖다 대는 것 같거든요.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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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빨리 안 꺼내면 안 돼요. 저기 지금 야야야야야, 그만 흔들어, 그만 흔들어, 그만 흔들어. 저기 저 지금 몇 마리가 모여 있거든요. 얘를 지금 빨리 안 꺼내면 다 헤집어 나와가지고. 짠! 지그헤드를 물고 나왔습니다. 한 이십, 이십 한 삼? <laughs> 지금 얘보다 조금 큰 녀석이 있었거든요. 그 녀석이 아까 카이젤 물었다가 놨어요. 그리고 지금은 던져가지고 호핑 딱 했는데 바로 떨어질 때 얘가 확 하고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그냥 지금 문 것 같아요. 스왐프 크롤러 지그헤드에 나온 이십삼 센티미터 금천 배스입니다. 자, 다시 카이젤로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물이 조금 부딪히는 그런 자리예요. 또, 또 물었는데 또 물었었는데, 아, 아쉽다. 내 꼬를 해볼까요? 내 꼬를 준비해가지고 내 꼬를 해봐야겠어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야야 나이스. <laughs> 오이 깜짝이야. 야, 너 끝내준다. 야, 얘는 한 이십오 되겠네요. <laughs> 카이저를 물고 나와줬습니다. 지금 넣어놓고 조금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기다렸다고 기다렸다고 표현하기도 뭐하죠. 지금 내 거로 바꾸자 그러면서 바닥에다 놓고 이제 꺼내고 있는데 낚싯대가 앞으로 이렇게 끌려가 가지고, 그래서 낚싯대 뺏길 뻔했습니다. 끌려가서. 아유 <laughs> 어우, 작은 놈의 힘이 좋아요. 자, 카이자를 물고 나와준 이십오 센티미터 금천수로 뺐습니다. 자, 아, 아까 그 큰 녀석, 큰 녀석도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여기에 딱 모여있거든요. 여기에. 희한하네. 어, 또 물었어요. 또 물었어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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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Nice. Nice, nice. 아자. <laughs> 역시 카이저. 짠! 이십삼 센티미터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닌가? 네, 한 이십삼 센티미터. 카이자를 물고 나와준 이십삼 센티미터 금천수로 뺐습니다. 자, 뭔가 건드렸는데? Nice! Nice, nice! 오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오야, 야, 야, 오야, 아와야, 아하, 야, 나이스! <laughs> 와, 되게 약하게 물렸어요. 이십삼, 이십오. 처음에 딱 떨어졌는데 뭐가 통 했거든요. 그게 블레이드를 건든 건지 얘를 때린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통 하고 좀 끌고 왔는데 뚝 뚝 이러더라고요. 그때 딱 얘가 물고 간 거죠. 에이, 좋아요.
spinnerbait에도 한 마리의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spinnerbait를 물고 나와준 이십삼 센티미터 금천수로 배스입니다. 자, 네, 아직 물이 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물고기가 움직이고 있고요. 작지만 이렇게 물어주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필드에 나가셔서 물이 얼기 전에 손맛 즐기시기 바랍니다. 필드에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물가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